열두 시까지 뻥이다가 들어가야지.
<laughs> 진짜. 또 열두 시까지 못 버티기만 해봐. 코딱지만한 파스타. <laughs> 주문서를 작성을 하래. <laughs>
주문서?
어. 아, 너무 그게 많아.
너 손님 아니야?
어?
너가 손님 아니야?
내가 손님이야. <laughs> 그 에세이를 쓰는데 마음에 안 드니까 스트레스를 받는 거야. 얘가 쓰면서 마음에 안 드니까.
응,
아, 난 정당방위에 대해서 쓰거든?
응,
하루 종일 정당방위 생각뿐이야, 지금. 내가 케이에프씨에서
응. 에그타르트?
완전 맛있고 또 완전 맛있는 햄버거도 찾았어. 이렇게 커스텀해서. 아, really hot. 점심. 이게 나왔으면 좋겠다.
아, 나 칼 있다.
어, 찢어진다.
정연이가 협찬해준 판다
맛있겠다.
스티커로 꾸며보았어요. 귀엽죠? 뭘 하나를 먹어도 허투루 먹지 않는 아이는 열심이다.
빵 냄새 난다.
음.
팔아도 되겠다.
그니까.
이거 부업해.
장사해 약간.
학교 안에서 아침, 아침 이런 거.
어, 어, 어. 배달 서비스까지 해가지고.
정문 앞에다 이렇게 딱 갖다 놔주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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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그럼 완전 너, 어.
너 떼부자 돼, 그러면. <laughs>
약간 구독 시스템으로 아침 캐릭.
나 그럼 단골 돼, 일단.
맞아. 나도.
나 머리카락 많이 나올 수 있어.
헐, 너무 귀여워, 숟가락.
함부로 안 돼.
숟가락 보여주세요.
헬로키티.
헬로키티.
저의 프라스트라미?
파스트라미.
파스타라미. 프라스트라미. 암튼 프로슈트?
프로슈트.
암튼 그런 햄을 가지고 만든 치즈 샌드위치입니다.
좋아요, 셰프님. 너무 매워요. 오늘의 저녁 마라샹궈. 要辣吗？ 어, 一般的.
어.
음.
아, 근데 앞접시. 아.
이 엽떡.
얘 하나만 여기 넣고 끓일까?
빨리 끓게.
아니, 얘 좀.
나도 방에 있어.
저기가, 아니, 정아가 좋아하는 <laughs> 착한 맛. 바로 그냥, 바로 점, 바로 점금 나와서 이제, 아, 나 찍었지?
안 돼요. 이렇게 장사하시면 안 돼요.
어, 조심해, 손.
어.
끝.
이거를 많이 풀게요.
음.
베이징 일 호야, 여기.
음.
응.
음,
대박이지, 오빠.
음,
태국 음식 좋아하는 사람.
나.
나,
헉, 진짜? 그럼 우리 한번 모이자, 거기서.
좋아.
난 다 먹어.
진짜? 나 진짜 좋아해. 오빠 똠양꿍 먹어?
똠양꿍도 아, 당연하지.
헉, 나 진짜 좋아해. 난 똠양꿍이 진짜 김치찌개라고 생각해.
아니, 너 그거 계속 말해.
근데 왜냐면 진짜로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이야.
그럼 너가 제일 아, 웃겨.
그러면 난 이거를 다 먹고 치울게, 이걸.
짜파게티 하나 더 끓이면 안 되나?
좋아, 좋아.
어, 그래, 그래.